색상에 대한 호불호가 강하다. 그레이거나 블루, 인디고 내지 화이트에 대한 이 심상에 대한 감상이 궁금하다. 화이트에 죽자사자 하는 님도 있을 테고 인디고 블루에 와 하는 님도 분명 있을 터. 계기가 되었기에 정리해 놓는다. 님 감상의 시선 맞춰보시라. 같은 디자인에 다만 색상만 바꿨을 뿐이다. 심플 모던 간략에 창살을 형상화한 디자인으로 기본 패턴은 그 깜찍한 그레이 색상이다. 그레이 상큼함이나 깜찍함이 싫다. 인디고 블루를 선택한 님의 시선을 매부리 행복한 나무는 존중한다. 님의 색상 선택에 대한 안목이 없었다면 감히 비교나 가능했겠는가 싶다. 곁들여 상판이나 다리목은 참죽 원목이다. 변화없는 호피 무늬의 화려함. 브라운이 갖는 편안한 태는 그저 서비스. 게다가 빗각으로 꺾인 당돌하고 대바라진 다리발은 그 무엇으로 표현하랴. 심쿵 그 자체다.